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기업은행 금융상품 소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음에 드는 휴대폰이 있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했어. 이런 고민하시는 고객님께 휴대폰 구입 시 목돈이 들지 않는 기업은행 폰세이브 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폰세이브 카드는 휴대폰 구입 시 20만원에서 50만원까지 기업은행이 먼저 부담하고 고객님은 36개월 동안 고객님께서 적립하신 포인트로 갚는 신개념의 카드입니다. 따라서 순수 할인은 아니며 신용카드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업은행의 발급 자격에 해당되어야 하고 폰세이브 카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폰세이브 카드는 휴대폰 구매 전 가까운 기업은행 영업점에서 발급받으시거나 휴대폰 구입 시 당행 지정 이동통신 대리점에서 카드 발급 신청과 동시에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할인 구입은 당행 지정 이동통신 대리점에서 휴대폰 구입 시 구매 의사를 밝히고 폰세이브 카드 포인트 이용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폰세이브 카드에 의한 선할인 금액은 20만원, 30만원, 40만원, 50만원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구입하는 휴대폰 가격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할인받은 금액은 카드를 이용하시면 쌓이는 OK 캐시백 포인트로 36개월 동안 나눠서 갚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폰세이브 카드에 의한 선할인 혜택은 단말기 보조금과 중복하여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폰세이브 카드를 이용하실 경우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폰세이브 카드로 신용 구매 시 이용 금액의 0.5%를 적립해드리고 OK 캐시백 가맹점 이용 시 0.1%에서 10%까지 OK 캐시백 포인트를 추가로 적립해드립니다. 둘째, SK주유소에서 주유 시 리터당 주중에는 40원, 주말에는 60원에 OK 캐시백 포인트를 적립해드립니다. 다만 할인 횟수는 1일 2회 10만원을 한도로 월 6회까지 적용됩니다. 셋째, 폰세이브 카드로 휴대폰 요금을 자동 이체하는 경우 월 1건 5,000포인트를 한도로 휴대폰 이용료의 5%를 OK 캐시백 포인트로 적립해드립니다. 넷째, 월 1회 10,000포인트를 한도로 4대 패밀리 레스토랑인 아웃백 스테이크, 시즐러, TGI 프라이데이즈, 마르쉐에서 카드 이용 시 결제 금액의 10%를 OK 캐시백 포인트로 적립해드립니다.
다섯째, 인터파크, 맥스무비에서 인터넷 영화 예매 시 월 2회, 연 12회 이내에서 OK 캐시백 포인트로 1,500포인트를 적립해드립니다. 그 외에 백화점, 할인점, 여행 레포츠점 이용 시 3개월 무이자 할부 및 교통재해 보장형 보험가입 서비스에 무료로 가입 가능합니다. Phone Save 카드는 한 개의 카드로 한 대의 휴대폰 구입에 대하여만 서비스가 적용되며 카드와 휴대폰 가입자는 동일인이어야 합니다. 물론 휴대폰을 구입하지 않는 고객님도 발급이 가능하며 OK 캐시백 포인트의 적립과 사용은 일반적인 OK 캐시백과 동일하고 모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 관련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월 내야 할 포인트가 부족한 경우에는 부족한 포인트만큼 현금으로 계산한 금액을 카드 이용대금과 함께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적립된 OK 캐시백 포인트로 합산하여 이용 가능하며 OK 캐시백 포인트가 많은 경우 캐시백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아 선할인 금액을 한 번에 미리 결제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결제일에 연체가 발생되면 결제 후에라도 해당 월부는 포인트가 적립되지 않습니다. 기본 연회비는 면제되고 특별 연회비 10,000원이 있습니다. 단 2006년 12월 31일까지 가입 시에는 초년도 연회비는 면제해드립니다. KTF통신사 전국 대리점과 SK텔레콤 통신사 전국 대리점에 이용 가능하고 LG텔레콤 통신사는 현재 미정입니다. 휴대폰 단말기 보조금과 함께 기업은행 Phone Save 카드 사용으로 최신 휴대폰을 공짜로 바꿔보세요. 카드 발급 및 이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기업은행 영업점이나 기업은행 고객센터 1566-2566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